이게 워웍이야 여러분들. 본캐 솔랭급에서도 먹힙니다 여러분들. 약팔이 아니에요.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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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무슨 냄새야? 이게 무슨 냄새람? 공포 걸어주고. 이 자식이 말이야. 어? 이 자식 넌 뭐야? 아! 찹찹찹찹찹찹찹찹찹찹찹 <laughs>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또 오랜만에 또 좀 해외 출장 좀 가볼까요? 뭐 또 해외에서는 뭐 또 신박한 무언가가 있나? 여전히 보이던 놈들만 보이는데? 아니 난 근데 워윅 정글을 왜 하는지 나 너무 궁금해. 님들 이게 좋아? 진짜로? 아, 이 새끼는 장점이 뭔데? jungling도 느리고, 그러니까 티아멧을 가야 jungling이 된다 해서 나는 정글이 아니야 솔직히. 잘하는 애 만나면 병 느낀다. <laughs> 그래? 그럼 일단은 뭐 북미에서는 이 tier입니다. 그러면 또 다른 나라에서는 워윅 쓰는지 한번 볼까? 유럽 가봅니다. 유럽. 어? 유럽에서도 이 tier야? 북미에서도 좋은데 유럽에서 좋다? 그러니까 얘넨 진짜야. 어? 아니 코리아 <laughs> 워윅 일 tier인데 이 정도야. 이거 뭐야? 야 워윅이 진또백인가 본데? 야 이게 아니 좀 괜찮나 보네? 바로 가겠습니다. 저 이호진이 프레이랑 듀오하던 캐릭으로 솔랭에서 한번 증명해 보겠습니다. 근데 또 좋은 점이 워윅이 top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 top이랑 swap해서 워윅이 먼저 나가면 top 워윅인 줄 아는 건 좋아 보여요. 오케이 오케이. 요런 식으로 나가는 거는 나쁘지 않죠. 요거는. 그리고 룬은 이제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룬 끼겠습니다. 그냥 보시면은 이제 북미든 한국이든 요렇게 많이 끼네요. 근데 이가 이렇게 나면 입을 다물 수 있나 님들? 너무 쓸데없는 질문인가? 근데 이런 동물이 있어요 님들? 근데 이가 이렇게 밖으로 나가는 이런 존나 비효율적인 동물이 있나? 고라니? 고라니가 이가 저렇게 나? 어? 어 그러네. 약간 그렇게 나네. 얘네 순해요? 전세계 고라니 구십 퍼센트가 한반도에 있다는데 리얼임? 아 멸종 위기인데 구십 퍼센트가 한국에 있어? 레전드 레전드. 근데 쟤네들 그 사고 많이 내잖아 자동차. 그죠? 그래서 막 자라니 고라니 그러잖아. 근데 이제는 멸종 위기라 씨가 박치기도 못하겠네. 인구가 없어가지고. 아니 씨발 뭐야? 아니 이 아이들 tier가 왜 이렇게 높아? 이런 데서 하고 싶진 않았는데? <laughs> 아 오히려 좋아. 그래서 워윅이 또 잘 때린 애들이 많아요 적팀에. 과연 대한민국 북미 유럽에서 검증된 워윅 정글은 현주소가 어디인가? 검증 가겠습니다. W보다? W가 낫나? 근데 어차피 스마 있으니까 일레븐 Q가 날 것 같아. 자, 스마 쓴다 마인드면은 롤의 모든 지식은 다 있으니까요. 뭐 지금 찍으면 되지, 그지? 반피 나가면은 싹싹싹싹 할 거니까. 워윅이 좀 재밌는 게 초반에 상대 피 관리 잘 안 되는 애들은 어! 어 어디서 또 피 냄새 <laughs> 잠깐만 누구야? 어, 어디야 이게? 이게 어디에요? 아 bottom이야. 상대 정글이 피 냄새 나는 줄 알았는데. 일단 뛴다. 다그닥 다그닥 다그닥. 이거는 가야 돼. 아 씨발 꺼졌어. 아 상대 피 관리 해버렸어. 근데 근처 가서 소리 지르면 되지 않나요? 아 어흥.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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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그닥. 어흥. 아, 뭐야? 어째서 이게. 아, 사람 사람 사람. 어, 어, 어. 괜찮아. 뒤에 지원군 대머리 왔어요. 피흡 중.
퍼스트 블러드.
어, 얘 왜 죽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민원에 죽었나봐. 아니, 나 궁금한 게, 어, 잠깐만. 야, 어디서 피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깜짝이야. 내 몸에서 나는 피였고. 브라이어야, 점마 들고 점마 아닌 볼리베어한테 어떻게 죽는 거야? 볼리베어 점멸 빠졌다고? 빠졌겠지. 그럼 네가 사람이냐? 당연히 빠졌겠지 그거는. 어, 이건 괜찮은데요? 이거야! 곰고기 맛있다. 고름 참 맛있다. 아, 확실히 티암에 나오기 전에 좀 답답하다 근데 캐릭이. 삽삽삽삽삽삽. 오! 어, 괜찮은데? 야, 갱력이 꽤 있네 애가. 오, 나쁘지 않은데? 오, 나쁘지 않네. 다음 워윅은 이런 것이노, 그죠? 이게 워윅이잖아. 딴 거 아니 진짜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좀 아쉽다 얘들아. 그냥 그냥 끌어안고 있지 타워.
아군이 당했습니다.
좀 아쉽네. 어, 또 피난다. <laughs> 이 새끼 그냥 피나는 것만 기다리는 중. 누군가 피나는 거 기다리는 중. 진짜 유체화 지리고 나쁘지 않은데? 어흥. <laughs> 재밌다. 재밌어 재밌어. 어흥 어흥 어흥. 어디 또 피난다. 어디야? 어디에요? 피 어디 나는 거예요 이거? 와서 싸워라! 야, 근데 마스터 티어에서 먹히는 거 보면 씨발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저 새끼는 왜 자꾸 지는 거임? 어. 아우. <laughs> 아유 좋아. 어이 괜찮은데? 어? 이거 피 안 나나 어떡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피가 나고 가자 가자 가자. 하샤! 으아! 차! 차! 차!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다음! 아! 피냄새다! 득득득 득득득득득. 우와! 차차차차!
아군이 당했습니다.
찹찹! 아! 전멸 씨.
더블 킬.
직감 거드라. 얘 거드라 모랑 나오면은 진짜 맞다이 지리긴 하겠다. 그죠? 지금도 약해 보이진 않는데. 아, 근데 미드가 진짜 듬직하게 잘해주네. 로밍도가 라인전도 잘해. 오브젝트 같이 먹어줘. 그냥 진짜 그냥 워너비야. 그냥 정글의 워너비. 거드라 뽑아주고 모랑 같은 거 하나 하위템 가지고요. 모랑이 시급합니다. 근데 거드라가 먼저인 것 같긴 하더라고요. 보통 코어에서는 그렇게 가더라고. 응? 너 가면 이기니 근데 지금? 나도 갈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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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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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망했다 이러면. 어? 아, 깨물기 타. 자, 다음. 아, 어디 없어요? 피냄새, 피냄새. 어디 가? 어, 까비. 들어와 와 보든가 와 보든가 자신 있나? 얘네 봐라 이거. 아! 그, 킁킁킁 킁킁 이게 무슨 냄새야? 이게 무슨 냄새람? 공포 걸어주고. 이 자식이 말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이 자식이 넌 뭐야? 아, 찹찹찹찹찹찹찹찹찹찹찹찹 찹찹. <laughs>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어이 좋은데? 마스터에서 구 킬 영 대시면 좋네. 그래 역시 티어는 통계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호진아. 찹 찹, 찹. 아, 어떡하지? 이거 오십 원 남았는데 오십 원? 어떡하긴. 제드를 죽이면 되지. 와라 와라 제드. 근데 그림자가 있어서 제가 볼 때는 좀 저, 접근을 좀 조심해. 어, 이건 깊다. 이건 깊다. 이건 깊어요. 어, 그림자도 빠졌어 얘. 그렇죠 라이즈님 바로 그거예요. 바로 라이즈님. 아, 라이즈 냅둬 라이즈님. 아 <laughs> 아니, 절대 도망 못 가. 워윅한테선 도망갈 수가 없어 그냥. 아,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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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피해주고. 이거야 이거. 얘들 할 만큼 일단 빼자. 이거 위험할 수 있어. 어어 좆됐다. 저 새끼 나보다 더 심한 새끼 나왔다. 저 새끼 진짜 못 막아. 난 자아라도 있지. 아! <laughs> 이거 진짜 존나 웃기네 이거. 아니 그냥 어! 한 대만 맞춰봐. 피 흘림 뭐야? 이 새끼 피 흘린다. 새끼가 네가 빠르면 얼마나 빠른데 네가. 아 이건 돼요? 아 안돼 안돼. 나 너무 비싸. 나 이게 천 원짜리라 이거 안돼 안돼. 모습을 굳이 드러내지 마 호진. <coughs> 정글은 뭐다 여러분들? 모습을 최대한 늦게 드러낼수록 좋다. 어? 이건 뭐야?
어? 이건 잡을 수 있지 않을까? 뭐 어떻게 해. 얘들아 근데 바론 간다. 이러면 바론 바론도 바론 바론도 가야 돼. 바론도 가야 돼. 이거 텔 타야 돼. 텔 타야 돼 얘들아 이거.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어, 아니, 씨발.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이건 진짜 죽을만 했어. 솔직히 씨씨 연계가 너무 맛있게 들어왔다. 이 세라핀 궁의 볼베스턴이라.
성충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맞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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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노공이긴 한데 어떻게 될까요? 어, 오! 이지형 좋았어, 라이즈 형. 나 누가 천 원 먹었어? 아, 하필 또 이즈리얼이, 씨. 아니, 나 천상금이 아직도 붙어있네, 씨. 그러게, 누가 잘하래? 그것도 맞아. 얘들아, 근데 브라이어 이거 못 와, 얘들아, 이거 브라이어. 자, 이걸 일단 먹고 보자. 어, 이거 용을 준다고? 이거 브라이어 top에 있는 판단 맞아, 이거? 근데 볼베도 만약 top 가면 싸울만해. 아니, 브라이어, 아, 브라이어 궁을 준비하고 있구나. 나쁘지 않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볼베 없다. 볼베 없어, 얘들아. 이거는 무조건 가야지. 으에! 아, 좀 아쉬운데, 얘들아, 이거는. 아니, 더 빨리 물어줬어야 되는 거 아니야, 솔직히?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들아, 빼자, 빼자, 빼자. 이거 위험해, 근데 위험해. 아니, 이즈리얼 어떻게 뭐 안 됐어? 한 번에, 우리? 깔끔하게? 와, 근데 우리가 좀 조합이 답답하긴 하다. 씨씨가 근데 오이 궁이 아니면 뭐 한타가 일어날 일이 별로 없어, 문제가. 아니, 브라이어 새끼 그냥 하는 짓이 정글러요, 이 새끼. 뭐 투정글인 줄 알겠네, 게임 내내. 어? 하루 종일 씨, 어, 이거 봐, 이거 봐. 그냥 하루 종일 쳐 뛰어다니기만 하고, 이 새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아, 이 새끼 뭔데, 이 새끼! 입이야! 어케 된 건데! 어이, 뭐, 뭐.
지배자
방금 누구야, 까까까라고 했던 사람. 당신이 정답이었습니다. 저거 뭐임? 그러니까 상대방도 이게 좀 잘하는 애들이라 티어가 높아서 생각보다 굴리는 게 쉽진 않네요. 이게 낫지 않나 그냥? 어, 야, 이런 거 이런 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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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이건 해야 되지 않을까? 아, 이것도 스, 야, 이거를 내가 스마 싸움을 해야 돼? 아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씨, 에라 일단 물고 보자. 씨발, 뭐라도 되겠지. 씨. 됐다, 됐다. 아, 이거를 스마 싸움을. 어, 나 근데 진짜 랄부 존나 떨려던데. 이게, 이게 여러분 약간 두 가지 유형이 있어요. 스마 싸움 할 때 방금 상대방은 너무 꼼꼼히 쓰는 타입. 그러니까 딜 계산 안 하고 천이백 아래로만 스마를 쓰겠다. 사실 그래서 못 먹은 겁니다. 오, 근데 오이 이 새끼 진짜 상대방 피가 내려가니까 진짜 본색을 드러내네 이 새끼. 좋습니다. 워웍. 이게 워웍이야 여러분들. 본캐 솔랭급에서도 먹힙니다 여러분들. 약팔이 아니에요. 아니 이게, 아니 이 새끼 원딜이 왜 여기서 나오는 거야? 이 새끼 뭐야? 심지어 내가 Q를 맞았는데도 들어왔어 이 음흉한 새끼 이거. 아니 얘는 또, 아니 이봐요 이 새끼들이 이게 니들이 지금 세서 역전각이 나온 게 아니야.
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내가 너희를 못 깨무니까 나온 거야 이 역전각은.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저리 안 꺼져? 저리 안 꺼져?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네가 이긴 줄 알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 새끼들 볼벌이요. 운영 원툴로 이기던 새끼들. 들어와봐, 들어와봐, 이씨발. 우후!
파괴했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바로 뉴메타 연구소는 아니지만 뉴메타 몽 연구소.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자주 나오지 않는 티어 높은 챔피언들을 한번 해보는 시간. 아니 이건 솔직히 저도 잘했지만 라형이 진짜 잘했다고 봐요. 라형 고맙습니다. 누군지 모르지만. 자, 어쨌든 요렇게 오늘 워웍 정글 한번 테스트 해봤는데요. 제가 이게 티어 낮은 계정인 줄 알고 솔랭 돌렸는데 상대방 all master tier, 이런 좀 높은 티어에서도 충분히 성능이 좋다, 검증이 됐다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 여러분들. 상대가 all master거든요. 아, all master는 방금 줘서 다이아 됐어요. <laughs> 아니, 다음. 아, 얘도 강등됐어요. 씨발, 이게 무슨 일이야? 어? 어, 얘들아, 무슨 일이니? 아, 아직 이 사람은 목숨 붙어 있고요. 다음. 아, 아, 이게 씨, 이게 무슨 운명의 장난인가요? 이호진의 뉴메타 몽 연구소에 희생당한 사람 현재까지 세 명 모두 다이아로 떨어져 버렸고요. 과연 마지막 어, 영 점이에요. <laughs> 아니, 아, 영 점. 그냥 간당간당한 녀석들 다 보내버렸습니다. 니들은 아직 올라올 자격이 없다. 제가 이제 워윅으로 다 천당 보내버렸고요.